예를 들어서 이마가 되게 부족하신 분들은 콧대를 살짝만 높여버려도 이마에서 콧대가 바로 시작하는 조금 어색한 아바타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살짝 제한사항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안녕하세요. 니트성형외과 국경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신 분의 코가 짧았던 분의 케이스를 중점적으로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대 중반의 여성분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 콧구멍에 보이는 정도가 좀 많이 보이시죠? 그리고 콧대에서부터 코끝까지 길이감이 살짝 짧은 느낌이 있으십니다. 정면에서의 이 코끝이 좀 되게 짧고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느낌을 신경을 많이 쓰여 하셨었고요. 옆에서 봤을 때는 정면에서 봤을 때 안 보였던 입이 나와 보이는 느낌, 코와 인중 사이의 각도와 위치가 조금은 아쉬운 점이 좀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인중이 엄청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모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높이를 봤을 때는 아주 그렇게 높이가 사실 아쉬운 높이는 아닌데 코끝이 아무래도 좀 이마 방향으로 많이 올라가 있다 보니 코가 짧은 형태를 나타내고 있는 걸 옆에서도 같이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우리가 교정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제가 이제 상담 때 디자인을 했던 모양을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와 인중이 이루고 있는 각도 자체는 괜찮으세요. 근데 각도가 코는 위로 올라가 있고 인중은 이렇게 누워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각도 자체를 살짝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형태로 수술을 계획을 했습니다. 비주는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누워있는 인중은 살짝 세워서 코와 입술 사이의 각도를 교정을 해서 코냥 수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입을 들어가 보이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고요. 비주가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코의 길이감의 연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길이감, 정면에서 봤을 때 비공이 보이는 정도를 같이 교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할 때 어떻게 어떠한 재료를 이용을 해서 수술을 할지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코끝에는 귀연골, 부드러운 연골을 사용을 해서 코끝 포인트를 잡아주고요. 코 가운데 기둥 부분에는 이분 같은 경우는 코 안쪽에 있는 좀 튼튼한 연골인 비중격의 크기가 살짝 부족하셨기 때문에 늑연골을 추가로 사용을 해서 수술을 하셨었습니다. 이 늑연골은 저는 자가늑이나 기증늑이나 필요한 경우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이 환자분께는 기증늑연골을 사용을 해서 코끝 가운데 기둥 부분 포인트를 잡아줬고요. 콧대 쪽 높이감은 이 정도 높이면요, 사실 실리콘 보형물 말고는 적절한 대안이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한 1.5mm 이상 높이를 좀 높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는 실리콘이 가장 안전성이나 안정성이 좋은 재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 후에 모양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콧구멍이 보이는 정도가 살짝 줄어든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들려 올라가 있었던 느낌의 코끝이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코끝의 길이와 높이가 살짝 연장이 됐기 때문에 콧망울종의 두께감도 조금 더 슬림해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따로 복코 교정을 심하게 하지 않더라도 높이를 이렇게 살짝 높여주면 코끝의 두께감이 조금 더 슬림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한 코끝만 슬림해진 게 아니고 콧대 쪽에 없던 윤곽 높이 부분도 살짝 조금 더 윤곽이 도드라져 보이고 슬림해 보이는 콧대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끝만 높이는 게 아니고 콧대 쪽도 눈과 눈 사이 부분도 새로 만든 코끝이랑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주기 위해서 높이감을 살짝 높여주기 때문이죠. 옆모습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가장 도드라져 보이는 부분은 코와 입술 사이의 위치랑 각도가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보셨을 때 입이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던 느낌이 누워있던 인중 자체가 이렇게 세워지면서 훨씬 입이 들어가 보이는 형태로 교정이 됐죠. 인중의 각도가 바뀌는 것도 입이 들어가 보이는데 큰 역할을 하지만 코끝과 입술 끝에 높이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 이런 얼굴 형태에서 코끝과 입술 끝에 높이 차이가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하면 훨씬 입이 들어가 보입니다. 실제로 인중의 각도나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더라도 코끝이 이렇게 높아지면 어느 정도 입이 들어가 보이는 효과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코냥 수술의 효과로 이렇게 입이 들어가 보이도록 교정을 하였고요. 눈과 눈 사이 콧대 부분부터 코끝까지 높이감도 자연스럽게 잡아줬죠. 이분 같은 경우는 이마 쪽의 볼륨이 워낙 좋으셔서 수술 전에도 이마와 콧대와의 높이 차이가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었던 분입니다. 조금은 콧대를 높이는데 부담이 없었죠. 예를 들어서 이마가 되게 부족하신 분들은 콧대를 살짝만 높여버려도 이마에서 콧대가 바로 시작하는 조금 어색한 아바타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살짝 제한사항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원래 본인이 갖고 있는 이마라든가 혹은 눈과 눈 사이의 거리감, 얼굴의 길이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높이나 코의 길이를 결정하면 좋습니다. 45도 측면의 모양을 보시면 훨씬 더 얼굴의 형태가 좀 세련되게 바뀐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게다가 코가 높아지는 정도가 콧대도 높아지지만 코끝이 콧대에 비해선 상대적으로 조금 더 높아지기 때문에 얼굴에서의 이 높이 차이, 입체감도 훨씬 더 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얼굴을 윤곽이나 얼굴의 어떤 형태를 교정하는 수술은 아니지만 코 수술로 인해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고 오밀조밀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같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코 수술로도 입이 나와 보이는 느낌, 그리고 얼굴이 조금 입체감이 떨어지는 느낌, 이런 부분들을 교정을 해서 세련된 형태로 얼굴의 이미지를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짧은 코에 대해서 케이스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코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 밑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고요. 저희 병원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니트성형외과 국경훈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